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은 시편 팔 편에서 십사 편까지 말씀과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이십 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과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아멘. 이어서 이십 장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대신 지신 우리 주 예수님은 사람의 몸으로 오셨지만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하나님 자신이셨습니다. 마태복음이 전하는 예수님의 지상사역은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증거하는 설교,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며 죽은 자 살리신 이적 행하심, 그리고 제자 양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장에서 칠 장까지 이어지는 산상수훈은 말씀을 증거하는 대표적인 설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팔 장부터 나타나는 나병 환자의 치유, 백부장 하인의 중풍병 치유, 베드로 장모의 열병 치유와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침몰될 위기에 있었을 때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등 이적을 행하신 것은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시기 위함이셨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제자 양육에 크게 힘쓰셨는데 먼저 열두 제자를 선발하시고 삼 년간 함께 하시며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산교육을 하셨습니다.
오늘 읽은 십육 장과 이십 장의 말씀은 대표적인 제자도에 관한 말씀으로 오늘 예수를 믿고 제자가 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참 제자가 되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려 하면 잃을 것이고 예수님을 위하여 목숨을 잃으면 찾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기준으로 보면 전혀 이해가 되지 않지만 사실은 이 말씀들이 진리임을 우리 모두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세상이 이렇게 혼란스러운 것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삶은 전혀 딴판인 우리 모두의 책임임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참된 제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을 알고 의지하며 찾는 자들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는 자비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참된 제자의 삶의 도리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신 예수님. 십자가 고난 없이는 부활의 영광도 영원한 천국의 소망도 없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먼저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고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아 제자된 우리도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며 겸손히 섬기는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겸손히 섬기는 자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